그러니까 건강들 조심하시고 자주들 친구들 보는 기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건강하시고, 예? 뭐 빠른 시간 내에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가만. 질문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 됐는데 말이야, 국방 컨벤션.
예.
그거는 어떻게 간 거예요? 누가 연출이 있나? 그때 3년 전에 간 거.
아, 제가 아는 사람이 그때 그 좀 뭐야 장성이 있어서
어. 아, 장성줄로
장성이 간 거야?
장성이 거기를 빌릴 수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알았어?
거기 아니 지금 대통령
그래서 거기
아, 거기 갔다 왔어?
어?
아니 지금 이제 청와대는 마음대로 가도 거기는 마음대로 못 가잖아.
거기 갔다 왔어?
우리가 잘 간 거야 그때.
그치, 마지막으로 간 거지 그때.
기가 막히게 간 거야. 그게 고마워.
거의 아이고 리모델링에서 많이 달라졌을 거 이제.
아이 달라져봤자 뭐.
자, 다음에 그 우리 전전 회장님 나오셨는데 잠깐 인사 말씀 한 말씀 하시죠.
하여튼 뭐 저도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동창회 모임 활성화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어쨌든 지금도 아쉬운 거는 뭐냐면 여기 나오기 전에 뭐 좀 몇몇 친구들한테 연락을 했었는데 뭐 여러 가지 어떤 개인적인 사유도 있겠지만 뭐 이렇게 자주 봐야 되는데 자주 안 보다 보니까 어떤 그런 좀 어떤 뭐 낯가림이랄까 뭐 그런 것 때문에 안 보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진짜 일단 우리가 거의 뭐 지금 활동하는 친구들 반, 내가 볼 때는 은퇴한 친구들 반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앞으로 지금 우리가 이제 나이 들어가면서 사실 주위에 어떤 가족 외에는 친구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친구들 이렇게 서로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다들 이렇게 서로 서로 연락해가지고 좀 이 모임이 더 이렇게 좀 활성화되고 할 수 있도록 좀 여러분들이 서로 이렇게 좀 연락을 좀 원활하게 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오늘 그 정 회장이 수고를 많이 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진짜 한 몇 년 못 모였지만 오늘 그래도 많은 친구 나와가지고 굉장히 기쁘고 반갑습니다. 하여튼 앞으로도 열심히 하여튼 이렇게 친구들 좀 이렇게 끌어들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 여러분 모두들 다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 분만 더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배명 21기가 낳은 한국의 인물이죠.
경제네.
전 그 오리온 사장님 역임하셨던 금년에
넌 무조건 차기 회장이야.
작년에 그 정년 퇴직하신 이경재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아니 요즘 할 일이 없다니까.
아, 이게 쳐봐 더.
응원 좀 보내자고, 응원 좀 하자고.
끝났어.
요즘 심심해서 죽겠다니까.
야, 이거 우리 거 저쪽 가져간 거 아니야? 우리가 다 먹은 거?
우리 다 먹었잖아, 아까.
저기 있다, 저 뒤에 술 있다.
아, 옆에도 있고. 야, 이거 양주 남은 게 있으면
그 어른 얘기하시는데
빨리 얘기해, 이 회장.
아유.
할 말이 없고, 나 뭐,
아, 이거 나 이거 좀 이따 먹고. 저거 다 남은 거.
요즘 은퇴하고
아, 주머니에 손 빼고 얘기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 이제.
아니, 학교 다닐 때 시절이 생각나서.
옛날 저걸로 하는 거지.
뭐,
옛날 자세로 해, 괜찮아.
야, 근데 멋있다, 야.
은퇴는 나보다 빨리 한 사람도 있고 늦게 한 사람도 있을 텐데, 내가 지금 은퇴 1년 차니까 느끼는 게 굉장히 많은데, 좀 뭐, 야, 이거 좀 내가 뭐 최고 중요한 얘기는 잘 놀아야겠다.
왜 버릴라 그래? 그렇지.
잘 놀아야겠다. 그 다음에 또한 그 전에 내가 느끼는 거는, 야, 백수가 바로 산다. 그러니까 너무 백수가 발버둥 치면 안 될 것 같아.
한 1년 있으면 끝나요, 그냥.
아니야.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그걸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지금 이 나이가 즐거움을 찾고 즐길 수 있는 그걸 만들어야겠다라는 것을
그건 몰라.
맞아, 맞아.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아, 그건 맞아요.
뭐 애인도 구하려고 해봤는데 잘 안 되고, 아니
이제 늦었어 이제. 가능해, 가능해.
기본은 있는데 세컨, 서드가 안 되더라고.
가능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서 즐기자.
그래. 무조건 차기 회장 지명. 내가 지명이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친구들,
내후년에 해. 내후년. 자.
친구들도 자주 만나고, 동창, 아까 우리 차차기 전전 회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오늘 여기 많은 친구들이 왔으면 좋겠는데, 좀 우리 좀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도 데리고 와서 이렇게 좀 같이 이렇게 놀고, 오늘 얼굴 보니까 나 처음 보는 사람도 많은데 어떤 학교 다니고 이후에 이게 얼굴 보니까 기억이 다 나. 혹시 내가 혹시 때리지 않았나? <laughs> 생각하고 그러는데 때린 사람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건강합시다. 그리고 친구들 자주 만나자.
자주 만나자.
아무튼 잘 놀아야 돼.
야, 그러니까, 야, 우리가
저기 우리 재무님,
건강에 살 날이 얼마나 남았냐?
실시가 지금 그 우리 그 21기 동창회 그 기금을 관리하고 계신 우리 재무 나와서 한 말씀 하시, 인사 좀 하세요.
야, 이거.
돈 관리 잘 하고 있는지 좀.
하여튼 저 친구들 만나서 반갑고 나는 옆에서 뭐 이렇게 여러분 친구 돈을 그냥 잘 관리해서 우리 동기 모임이 잘 커갈 수 있게 그냥 거름이 될게요. 그냥 이상입니다.
얘는 종신이야, 종신.
자, 그럼 지금부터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공식적인 행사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